자, 이번 시간에는 React 제이에스에서 JSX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JSX는 자바스크립트 문법의 확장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React에서는 이러한 문법을 사용하게 될 건데요. JSX는 React에서 요소를 제공합니다. 말 그대로 기존의 HTML 문서를 React로 그려내잖아요. 즉, React는 웹 문서에 보여지는 HTML 태그를 실제로 렌더링하는 역할을 수행하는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Hello React 예제를 다루면서 이렇게 에이치원이라는 태그가 실제로 그려지도록 코딩을 했었는데, 이제 이렇게 렌더링 할 때 사용되는 이쪽에 들어가는 내용들이 JSX라는 문법을 이용한 형태가 될 거라는 거죠. 사실 지금은 잘 이해가 안 갈 수 있는데요. 일단 아, 그렇구나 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이제 이어서 React의 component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될 거고, 또한 이어서 계속해서 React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component에 대해서도 더 깊게 공부를 하게 될 건데요. Component는 기본적으로 항상 렌더링을 수행한다는 특징이 있어요. 즉, 이렇게 render 함수가 존재함으로써 이 component를 불러왔을 때, 즉 일종의 스티커로 비유할 수 있다고 했었죠. 화면에 붙이는 스티커인데 당연히 그 스티커에는 형태가 있어야겠죠. 이렇게 Hello React와 같은 어떠한 내용을 그리겠다라고 항상 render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그려질 내용에 대해서 명시를 하는 것이 일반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한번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바로 예제를 통해서 JSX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에이치티엠엘은 이렇게 root라는 id 값을 가지는 div 태그 하나만 존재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바로 한번 자바스크립트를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특별히 JSX의 동작 원리에 대해서 보다 잘 이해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씨에스에스를 추가해 줄 건데요. 기본적으로 에이치티엠엘은 전통적인 웹 개발에서 화면에 그려지는 내용을 담당한다고 했었고, 씨에스에스는 디자인을 담당하고 이 제이에스는 어떠한 웹사이트의 기능을 담당한다고 했었는데, 이제 React를 이용함으로써 그 HTML 영역까지 이 자바스크립트가 대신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CSS 같은 경우는 React를 사용하더라도 그대로 디자인을 담당하기 때문에 우리는 한번 이번 예제에서는 씨에스에스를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blue라는 클래스를 만들어서 글자 색상을 파란 색깔이 될 수 있도록 디자인을 명시해 줄게요. 또한 red라는 클래스를 만들어서 마찬가지로 색상이 빨간색이 될 수 있도록 명시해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CSS 또한 작업을 해 보았고요. 이제 바로 한번 React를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 시간에 이렇게 component를 이용해서 화면을 구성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 사실 기본적으로 이렇게 렌더링만 수행하는 형태는 component로서의 기능이 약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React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바로 그냥 함수를 정의하는 형태로 component를 명시할 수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student라는 변수를 받아서 바로 렌더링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할게요. 이제 이렇게 그냥 함수로 작성하게 되면은 render라는 함수가 생략된 형태로 사용할 수 있어요. 바로 이렇게 학생이 변수로 들어왔을 때 학생의 이름과 학생의 학번을 함께 출력할 수 있도록 작업을 해볼게요. 그럼 이제 이러한 component를 사용하기 위해서 그 다음 이제 실제로 한 명의 학생에 대한 정보를 변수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학생의 아이디는 제 대학교 학번인 이공일오 삼일오칠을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학생의 이름으로는 동빈나라고 넣어주고 색상으로는 blue를 넣어주겠습니다. 즉, 학생을 작성할 때의 그 색상을 blue라는 디자인 요소로 이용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하나의 element를 만들어서 즉 에이치티엠엘의 요소를 만들어 볼 겁니다. 요소라는 거는 그냥 간단히 이러한 태그 같은 것들을 모두 포함하는 에이치티엠엘에서의 단위를 의미하신다고 보면 돼요. 실제로 위에서 정의한 이 학생의 색상으로 클래스를 정의하고 이제 이 h 태그, 즉 제목을 나타내는 글자를 적을 수 있는 태그의 내용으로는 위에서 정의했던 format info component를 사용하겠다는 겁니다. 즉, 그 이후에 React 돔에서의 render를 하는 이 대상으로는 바로 위에서 정의한 element가 되면 되겠죠. 즉 결과적으로 이렇게 파란 색깔로 제 이름과 학번이 화면에 출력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약간 개념이 복잡해졌는데요. 당연히 처음 접하는 사람한테는 어려운 내용이에요. 자, 이제 이렇게 작성된 소스 코드를 하나씩 되짚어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React 돔은 화면에 어떠한 내용을 실제로 그려주는 역할을 수행한다고 했었죠. 즉 우리는 root라는 이 에이치티엠엘의 id 값을 가지는 이 태그에다가 내용을 그려줄 건데, 내용을 그려줄 땐 이렇게 element라는 component 혹은 변수 값을 넣어주겠다는 겁니다. 즉 바로 이거를 웹사이트 화면에 그려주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element를 확인해 볼까요? Element를 확인해 보니까 element의 디자인 요소로는 위에서 정의했던 student의 칼라를 넣어주겠다고 되어 있고요. 위에서 정의한 씨에스에스의 blue 클래스를 이용하니까 글자 색상이 파란 색깔로 바뀌겠죠. 그 다음 이제 그 내용으로는 format info라는 함수를 사용하겠다고 명시를 해준 거예요. 이 format info는 함수 형태로 작성된 component로서 어떠한 내용을 렌더링하도록 되어 있죠. 보니까 학생의 이름과 학생의 학번이 렌더링 되도록 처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위에서 정의한 학생을 이 태그의 내부 내용으로 이렇게 그려준 건데요. 보시면 이렇게 format info라는 함수를 사용하겠다고 명시를 할 때 중괄호가 사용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대체 이 중괄호는 뭘까요? 바로 이게 제이에스엑스입니다. 이 React 같은 경우는 기존의 HTML 코드와 자바스크립트를 한꺼번에 사용할 때가 많은데요. HTML 코드 안에서 어떤 부분이 자바스크립트 코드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중괄호를 사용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위에서 명시한 이 format info는 함수 형태의 자바스크립트 문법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하겠다고 명시해 준 거예요. 만약에 이 중괄호가 없다면 이 format info라는 것 자체를 이렇게 HTML 문서로 받아들이겠죠. 이제 이게 자바스크립트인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중괄호를 쓰는 거고, 이러한 형태를 바로 제이에스엑스라고 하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설정했던 바벨이 이 JSX loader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러한 문법이 동작할 수 있도록 되는 거고요. 보시면은 클래스를 정의할 때는 또 이렇게 중괄호가 사용이 되어서 student의 칼라를 사용하겠다고 명시한 걸 확인할 수 있죠. 바로 이렇게 제이에스엑스는 속성으로도 들어갈 수 있어요. 즉 속성 혹은 그 내용으로 전부 다 들어갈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HTML 문서와 자바스크립트 언어가 함께 공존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제이에스엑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React 돔은 렌더링을 하기 전에 이러한 제이에스엑스에 포함된 값을 escape 처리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것은 웹 보안 쪽이기 때문에 처음 듣는 사람은 잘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XSS, 즉 cross site scripting과 같은 공격으로부터 안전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기본적으로 이러한 제이에스엑스는 camel case를 사용한다는 점에서 기존의 자바, C++, C# 등을 이용하던 개발자들한테 익숙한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Camel case는 이렇게 다양한 문자가 붙어 있을 때, 즉 포맷과 info가 붙어 있을 때 각 문자의 첫 번째 글자만 대문자로 쓰는 형식을 말해요. 물론 함수 같은 경우는 가장 앞 글자는 항상 소문자로 쓰는 거고요. 이제 이러한 형식이 자바, C++ 등과 유사하다는 특징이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러한 React에서 어떠한 요소를 렌더링하는 것은 이처럼 매우 간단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브라우저의 DOM 객체와는 다르게 React는 가볍고 강력하다는 특징이 있는 거예요. 이제 이어서 다른 예제 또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React는 정말 유동적이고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
한번 tick이라는 하나의 함수를 만들어 볼게요. 즉 시간초를 세주는 하나의 component라고 만들어 줄게요. 자, 이 tick이라는 함수형 component를 만들어 주고 그 안에선 이렇게 현재 시각에 대해서 출력할 수 있도록 자바스크립트를 작성해 줄게요. 자바스크립트를 작성하니까 이렇게 중괄호가 사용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바스크립트에선 이렇게 new date라는 객체를 지원하는데요. 이제 이것을 이용해서 현재 시간을 출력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에이치 쓰리 태그로 현재 시간을 출력할 수 있는 element를 정해 주었고요. 이제 한번 이 안에서 render 돔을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바로 render 함수를 수행해서 이 element를 에이치티엠엘에 있는 root의 위치에다가 그리도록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et interval을 이용해서 위에서 정의한 tick 함수를 일 초에 한 번씩 불러올 수 있도록 처리를 해볼게요. 하지만 지금 화면에 아무것도 출력이 안 되고 있죠? 이제 이럴 때는 에프 십이를 눌러서 개발자 도구를 실행하신 뒤에 이 콘솔 창을 확인하시면 돼요. 보니까 render 돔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명시가 되어 있죠. 즉 제가 React 돔인데 render 돔이라고 잘못 적었어요. 그래서 작동하지 않았던 거고 이렇게 React 돔이라고 잘 바꾸니까 정상적으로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일 초에 한 번씩 반복적으로 이 tick 함수를 수행함으로써 계속해서 렌더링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이제 이런 식으로도 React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다시 개발자 도구를 실행하셔가지고 이 시간 부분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에이치 쓰리 태그 안에서 현재 시각은 이라고 한 다음에 이 시간 정보만 계속해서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보시면은 전체 내용이 다 바뀌는 건 아니고요. 결과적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현재 시간을 출력하는 React 코드까지 작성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실제로 이렇게 React 돔이 특정 함수 안에 정의가 되어 있도록 작성하는 일은 드물어요. 나중에 우리가 다양한 예제를 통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수 있게 될 건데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함수를 수행하는데 바로 그 자리에서 element를 정의해서 화면에 그리도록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바로 이렇게 일 초에 한 번씩 그리도록 설정해서 현재 시간을 출력하는 예제까지 다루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React에서 JSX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러한 JSX 문법을 활용해서 다양하게 화면을 구성해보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